안녕하세요. 발표자 송주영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GitLab Runner 설치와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마지막 세 번째 발표에서는 gitlab ci 점 yml 파일의 역할과 구조와 그리고 간단한 활용, 실습을 통해 네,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전 준비로서는 GitLab Runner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론 설명인데요. gitlab ci 점 yml 파일의 역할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 정의인데요. GitLab의 ci 점 yml 파일은 GitLab 프로젝트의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정의하는 핵심 파일입니다. 각 작업과 단계를 구체적으로 명시하여 GitLab Runner가 수행할 작업을 자동으로 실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자동화된 workflow 제공인데요. 개발 단계부터 배포 단계까지의 과정을 자동화합니다. Build, 테스트, 배포의 모든 과정들을 네, 파일 내 스크립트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GitLab Runner와의 연결인데요. GitLab Runner가 gitlab ci 점 yml 파일에 정의된 작업을 읽고 실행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반복 작업을 줄일 수 있고요. 오류 발생 가능성을 낮추는 자동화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역할로서는 구조적인 코드 관리와 파이프라인 유연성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각 그 스테이지와 작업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프로젝트 요구 사항에 따라 작업을 세분화하거나 병렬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환경 변수하고 조건부 실행 등을 통해 복잡한 workflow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gitlab ci 점 yml 파일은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의 설계도를 제공하여 개발과 배포 과정의 효율성과 신뢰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gitlab ci 점 yml 파일의 구조인데요. 어, 각각에 대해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stage는 파이프라인 단계의 정의입니다.
네, 즉, 네, 파이프라인의 전체 실행 순서를 정의하고요. 예를 들어 build, 테스트, deploy와 같이 파이프라인의 논리적인 단계를 나열할 수 있습니다. 각 단계는 약간 순차적으로 실행되며 이전 단계가 성공해야지 다음 단계가 실행되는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순히 파이프라인의 큰 그림을 정의하는 부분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jobs는 그 스테이지에 속하는 세부 작업을 정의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build 단계에서는 애플리케이션을 컴파일하고 뭐 테스트 단계에서는 유닛 테스트를 실행하며 deploy 단계에서는 이제 결과물을 서버에 배포합니다. 그래서 각 그 job은 stage 키워드를 통해 어느 단계에 속해 하는지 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job은 실제로 실행되는 구체적인 작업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스크립트는 각 작업에서 실행될 shell 명령어 목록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echo hello world와 같은 명령어로 결과를 출력하거나 뭐 npm install을 실행하는 등 작업 단계에서 이제 필요한 명, 모든 명령을 실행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크립트란 말 그대로 이 작업, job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정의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어, .gitlab ci 점 yml 파일은 파이프라인의 설계도 역할을 합니다. 이제 스테이지로 큰 흐름을 한번 잡고 각 job에서 실행할 작업을 세부적으로 정의하고 스크립트로 실제 실행 명령을 지정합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이고 자동화된 씨아이씨디 프로세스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파일 구조를 다 사용하진 않지만 이 파일 구조를 기반으로 간단한 파이프라인을 네, 구성을 해볼 텐데요. 네, 간단한 실습을 통해 그 다음 발표자가 있을 내용을 조금 더, 좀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Hello World 파이프라인 예제에 대해서 해볼 것이고요. 그래서 YML 파일 작성해보고 변경사항 commit 및 push 해보고 이제 GitLab 씨아이씨디 가서 이제 파이프라인이 실행되, 실행이 되는지 한번 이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터미널을 켜주고요. 음, 먼저 터미널에서 루, 프로젝트 루트 디렉토리를 이용하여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YML 파일을 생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git 서버에 루트 디렉토리가 있기 때문에 그냥 먼저 로그인을 해주겠습니다.
로그인 해주고 GitHub으로 이동해주고 구공이사 이 다시 팔로 이동하겠습니다. Git branch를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비열 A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gitlab ci yml 파일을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itlab ci yml 그리고 이제 안에다가 내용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것은 연습을 해보느라 미리 써놓은 건데요. 여기 보시면 태그라고 있습니다. 이 태그가 이 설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설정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 씨아이씨디 들어가셔가지고 runners 들어가시면 각각의 제가 이제 생성한 runners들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수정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 두 번째 발표 때 만든 이 runner 삼일삼에는 태그 번호가 달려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새 태그를 하나 달아주겠습니다. 이엑스 공공이로 달아주겠습니다. 그리고 save change 하면 이 태그가 달린 것이 보입니다. 네, 그러고 나서 다시 이동해 줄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엑스 공공이 라고 써주시면 이제 특정 runner 태그를 사용하는 CI/CD 파이프라인을 설정한 겁니다. 그래서 미리 제가 작성한 gitlab ci 점 yml 파일을 작성을 했고요. 여기서 그 저장하는 방법은 컨트롤 O를 누르셔서 이 file name이 저장된 걸 보면 엔터 누르시고 컨트롤하고 X를 누르셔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변경 사항을 commit 및 push를 하셔야 되는데요. 변경 사항을 git에 추가하는 방법을 네, 설명을 해드리자면 네, git add를 이용해서 이 ci 점 yml 파일을 추가하고 commit 명령을 이용해서 commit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저희가 수업 때 배운 거랑 비슷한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dd를 해주시고 commit 음, 어, 메시지로 그냥 add hello world pipeline으로 하겠습니다. 네, commit까지 해줬고요. 지금 브이알에이 branch에 있으니까 그냥 git push origin에 있는 브이알에이로 네, push 해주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username이 뜨는데 이거는 가입한 아이디 쓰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git의 비밀번호 써주시면 네, 정상적으로 이제 GitLab에 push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파이프라인을 실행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GitLab 유아이로 다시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UI 서버에서 여기 프로젝트의 build 들어가시면 여기 pipelines 보입니다. 여기 pipelines 들어가면 이제 방금 just now 방금 이제 새로 실행된 파이프라인이 표시가 되는데요. 제가 아까 commit 달았던 메시지가 이렇게 파이프라인 이렇게 뜨고요. 들어가 주시면 아까 제가 미리 만들었던 gitlab ci 점 yml 파일 안에 이제 hello world라는 이 문구가 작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파이프라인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씨아이 닷 와이엠엘 파일 한번 작성해보고 commit 및 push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GitLab CI/CD 파이프라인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그리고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간단히나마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네, 이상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